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 새해 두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 충격 여파로 말미암아 사회 전반이나 또 교회나 다들 정신을 차릴 수 없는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다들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되고요. 이제는 코로나와 함께 생활하는 지혜를 얻을 때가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새해 표가 보시다시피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인만큼 우리 신앙생활도 이전에 가졌던 목표와 방향을 서서히 회복해야 된다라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부터는 두 마당씩 다 참여하면 좋겠지만 방역당국이 이십 명으로 제한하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두 마당씩 기회를 가지면 이십 명 이하로 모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정했고요. 그랬더니 오늘 딱 적절하게 예배할 수 있게 돼서 참 감사합니다. 특별히 우리 서정아 권사님 참 오랜만에 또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우리 환영의 박수 여기 있는 분들 한번 같이 쳐주세요. 예. 예, 여전히 아주 아름다운 피부를 가지고 계시고 <laughs> 또 감사하게도 우리 서트리오께서 다 참여를 하신 것도 참 오랜만의 일이라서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네, 서서히 우리가 신앙이 회복되는 모습, 예배가 회복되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우리는 한 해가 시작되면서 많은 계획과 다짐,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결단을 한다, 어떤 계획을 세운다 할 때는 늘 전제가 있습니다. 보다 성장하겠다 혹은 보다 성숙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더 나아지기를 바라지 않는다면 그것은 절대 목표도 아니요 새해 다짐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신앙적인 면에서 어떤 분들은 예배에 빠지지 않겠다, 혹은 기도 생활에 더 힘쓰겠다, 혹은 성경을 꼭 일독하든지 통독하는 그런 일을 하겠다라고 계획들을 세우고 또 교회도 연중 목표를 세워서 전진하곤 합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교회에서 회복을 얘기할 때에 사실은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우리 삶의 피폐된 모습을 회복하는 데 초점을 두다 보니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져야 할 목표를 사실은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모든 교인들, 그리스도인들, 또 교회가 추구해야 될 목표가 있다면 저는 예수 닮기를 회복해야 된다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원래 우리 믿음의 삶에 주신 목표이고 그것을 놓쳐서는 절대 우리 신앙의 지향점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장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특별히 말씀을 보시면 그렇습니다. 오십이 절에 보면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이 사실은 사십 절 예수님의 유년기에도 똑같이 한 번 더 먼저 적혀 있는 것을 봅니다. 사십 절 한번 보십시오. 읽어봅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께서 계속 성장해 가셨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물론 나셔서 어린 아기니까 유년기를 거치면서 자라나고 소년기를 거치면서 커져가는 것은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한 기록이지만 굳이 이 말씀을 빠뜨리지 않고 기록하는 이유는 예수께서 전반적으로 전인격적으로 성장해 가고 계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을 누가는 관심을 가지고 기록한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전인적인 성장을 보면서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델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 땅의 그리스도인 모두가 추구해야 될 모습이 이 예수님의 성장의 모습 속에 담겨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우리는 자주 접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에 관해서 초점을 맞춰서 자주 묵상했던 말씀인데, 오늘 우리가 그 잘 아는 그 대목들은 다 배제해버리고 오직 예수님의 성장이라는 관점에서만 초점을 두고 어, 말씀을 좀 나눌까 합니다. 첫째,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예수께서 지적으로 성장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지혜라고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 그 모습이 사실은 예수님의 지적 성장입니다. 예수님께서 부모님을 따라 유월절에 성전에 올라가셨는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 남아 계신 줄 모르고 부모님은 떠나왔죠. 그래서 되돌아가면서 예수님을 찾았더니 성전에 앉아 계십니다. 성전에 앉아 계셨는데 거기에 유명한 선생님들과 더불어서 성경 말씀에 대해서 듣고 묻고 답하는 과정을 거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은 이 말씀을 통해서 가만히 보면 예수님은 그 말씀의 기쁨이 충만했던 겁니다. 열두 살 어린 나이에 노는 게 더 좋은 나이지 어떻게 그 율법학사들과 앉아서 말씀을 토론하는 게 기쁨이 되겠습니까만, 예수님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셨고 그 자리에서 말씀 듣고 질문하고 또 물음을 하면 대답도 하고 이러면서 토론하는 기쁨을 보여주고 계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많은 진지한 그리스도인들이 성경 말씀을 굉장히 사모하는 것을 지지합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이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없으면 사실은 믿지 않겠다라는 뜻입니다. 성경 말씀에 어떤 분들은 자기 믿음의 생활 동안에 교회 예배 드릴 때만 펼쳐보지 진지하게 이 말씀을 늘 묵상하고 통독하고 혹은 어떤 분들은 필사하면서 그렇게 진지하게 접근하는 경우가 드물다는 것이 아쉬움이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에 대한 이런 진지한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온전히 말씀에 대해서 의욕을 보이고, 그래서 많은 새해 첫 해, 첫 시간부터 성경 통독 계획을 세운 분들도 있을 겁니다. 성경 공부에 의욕이 지금 넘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건 말씀에 대한 진지한 자세라서 굉장히 고무적이고 긍정적입니다. 그러해야 합니다. 근데 사실은 이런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언제 나타나냐면 예수께서 성전에 앉아서 이와 같은 일을 하신 것을 보면서 우리가 사실은 성전 생활을 회복해야 됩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려움이 있지만 힘써서 기회가 될 때마다 이 일을 행하려고 애써야 한다는 것이죠. 두 마당에게 예배, 현장 예배를 사실은 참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번갈아 가지만 어, 혹시나 두 마당 전체가 다 오면 모자라면 어떻게 할까 하는 어, 걱정이 있었습니다만 어떻게 이렇게 알고 딱 맞춰 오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와주신 분들 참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가 쓴 대로 혹시 본인의 어떤 의심 증상이나 노약자분들은 댁에서 비대면 예배로 하라 했기 때문에 그 말대로 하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 예배가 주어졌을 때에 더 기회에 기회에 힘입어서 나아오는 것은 중요합니다. 성전에서 말씀을 사모하고 성전에서 말씀에 접근하고 더 집중하는 것은 굉장히 좋은 태도라는 것을 알게 되죠. 특별히 예배를 통해서 전해지는 말씀에 집중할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사 년 부임해서 지금까지 성경 전체를 주일 낮 예배, 찬양 예배 제외하고요. 삼 일 밤 기도회, 금요 기도회, 그리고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전체 성경 강해를 다 진행했습니다. 이제는 다 끝이 났고요. 지금 하고 있는 새벽 묵상의 마태복음 끝나면 또 수요 예배 있는 민수기가 끝나면 성경 육십육 권 중에 단 신명기 한 권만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설교만 잘 따라와도 새벽 묵상만 잘 따라와도 어떻게 됩니까? 성경 한 구절도 빠짐없이 전체를 다 읽고 읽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는 점에서 이것을 굉장히 착실히 따라와야 될 이유가 있고요.
이 설교에 집중하는 이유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건 성경을 단순히 많이 읽고 묵상하는 것과는 좀 다른 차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성전에서 듣기도 하시고 묻기도 하시고 대답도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읽으면서 생겨나는 질문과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의문들을 해결해가는 과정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설교에는 사실은 그런 유익함이 있습니다. 혼자서 하기 힘든 이 질문하고 대답하는 작업들이 사실은 설교의 함축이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의문, 어, 뭡니까? 질문할 수 있는 내용들이 이미 담임 목사가 묵상하면서 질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대한 응답들을 말씀을 주해하면서 깨닫게 되죠. 그리고 성경의 배경과 의도들, 이 모든 것들을 다 연구하면서 성도들이 할 수 있는 작업들을 미리 한 것들을 가지고 나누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설교 말씀만 잘 듣고 있어도 그 말씀의 많은 깊은 의미들을 깨닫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설교를 들어도 수동적으로 듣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스스로 질문하고 스스로 토론하는 마음들이 늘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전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보면 베레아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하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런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은 목사 설교를 듣고 있으면서 따지고 있으라는 뜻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의 진리를 파악하기 위해서 깊이 상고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말씀에 대한 진지한 자세와 깊은 묵상과 또 질문하는 그 모든 속에, 그 진지한 자세 속에 그 예수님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전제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할 때에 말씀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말씀이 우리 가운데 회복돼야 됩니다. 말씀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이요, 이 말씀 안에 살아갈 때 우리는 새 힘을 얻기 때문에 이게 전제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지난 한 해에 혹시 성경 일독을 성공하지 못한 분들은 이번 이천이십일 년대는 꼭 성경 일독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결단하고 말씀을 진지하게 읽어나가시면 말씀의 참맛을 알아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둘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예수께서 육체적 성장을 하셨다는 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유년기였고 소년기였으니까 예수님이 부쩍부쩍 자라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자라남 속에 상징하는 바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앞에 사랑스러워져가는 모습이 됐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사랑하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바뀌어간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부모님, 특히 요셉이 목수의 일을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육체 노동을 했죠. 육체 노동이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힘겨운 일입니다. 하루 종일 몸을 움직여서 일하기 때문에 알도 배길 수 있고 근육질로, 근육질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단단한 체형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모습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목수의 일을 같이 거들면서 예수님도 목수의 일을 하셨는데 이 일은 예수님의 신체가 단련되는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예수님께서 공생을 시작하실 때에 예수님의 스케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스케줄은 살인적입니다. 거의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고 내려오셔서는 또 병자들이 찾아오면 고치시고 회당에 나가서 말씀 전하시고 전혀 쉴 새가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 전체를 통틀어도 예수님이 쉬려고 하셨던 데는 거의 드문 것을 우리가 볼 때에 예수님은 그 삼 년 내내 일하실 때에 지치지 않는 체력으로 일하셨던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게 바로 육신의 성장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성장은 이미 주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부여한 공생애 생활을 감당할 때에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었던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코로나 사태 이후에 코로나 확진자가 되게 무서운 말이 됐지만 요즘 제일 무서운 말이 확진자랍니다. 그죠? 이거 웃긴 얘기인데 되게 무서운 얘기입니다. 정말로 확진자가 돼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몸도 안 움직이고 있으니까 사람들마다 쪄가지고 그냥 확진자가 돼버렸는데, 예, 그게 더 무섭다는 거죠. 몸을 움직이는 거 사실은 중요합니다. 생활의 제약을 받다 보니까 육체를 안 움직여서 그런데 우리가 뭔가는 계속해서 움직이면서 내게 부여한 사역이 있을 때 충분히 움직일 만한 그와 같은 체력을 만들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목회자로서 개인적으로 성도들을 위해서, 교인들을 위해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뭐 잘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인병도 예배하고 잦은 병치레 없이 자리를 지키는 것이 성도들의 신앙을 위해서 유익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복을 주셨는지 잦은 병치레가 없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요. 특별한 잔병치레 없이 늘 자리를 지킬 수 있어서 감사한데 어떤 권사님은 아, 목사님은 참 몸이 건강하신 것 같다고 한 번도 앓는 걸 못 봤다라고 해서 참 저도 그, 그 말에 감사를 드립니다만 요즘은 저도 심각합니다. 이렇게 내려다보면 베드로 사도처럼 이렇게 배를 들고 다녀야 될 상황이 돼 있어서 아, 이걸 어떻게 하든지 빼야겠다. 우리 문종남 집사님 하는 그 문화센터라도 가서 몸을 해볼까 싶은데 거기도 지금 문을 닫고 있어서 참 아쉽습니다. 예, 어떻게든 재개하게 되면 여러분, 육신이 강건해야 됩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그 육신이 성장해 가는 모습을 통해서 주께서 예비하신 그 길을 감당할 준비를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라고 고백합니다. 뭡니까? 바울은 자기의 모든 삶의 목표를 주를 위해 맞춰뒀습니다. 먹어도 주를 위해서 먹고 마셔도 주를 위해서 마신다는 것은 주의 일을 위해서 예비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 육신이 왜 준비됩니까? 주의 일을 위해서 준비된다는 것이죠. 내가 세상적인 쾌락과 내 즐거움을 위해서 내 몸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내게 어떤 일을 맡기셔도 능히 감당할 만큼 내 육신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장해 가신 육신의 성장의 모습은 바로 허락하신 그 공생애 기간에 감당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준비한 길인 것을 알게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주님은 하나님께 더욱 사랑스러워져가는 영적 관계에 있어서 성장 과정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랑스러워지는 모습으로 자라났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대다, 대부분의 삶의 모습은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사람과 관계를 맺습니다. 지연, 학연, 혈연, 수많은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행해져 가는데 사실은 그 모든 관계들보다 가장 우선돼야 되고 중요한 관계가 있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기억하십시오. 이게 세워지지 않으면요, 성공할 인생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뚜렷이 세우고 우리의 모습이 어, 많은 또 부수적인 관계에 임해야 되는데, 예수께서 하나님의 관계에 있어서 성숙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모습이 하나님께 더욱 사랑받는 모습으로 자라난 만큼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기 위해 힘썼던 것을 보게 되죠. 그 관계의 단적인 모습이 뭐였습니까? 예수님을 찾아서 돌아온 부모님께 예수님이 뭐라 그랬죠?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라고 반문하는 속에 나타납니다. 이 고백은 예수님께서 평소에 하나님과 아버지와 아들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평소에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계셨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려고 굉장히 애쓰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단적인 증거란 것이죠. 이 세상 어떤 관계도 사실은 부모와 자식 관계만큼 친밀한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하나님과 인생, 하나님과 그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과의 관계를 유비한 겁니다. 비유해서 보여준 것이라고 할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 관계처럼 그렇게 친밀하게 유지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런 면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예수님은 아버지라고 고백할 만큼 긴밀하게 유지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수시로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뜻이 무엇인지 알려고 애썼던 분입니다. 늘 진지하게 기도하는 속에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그 생애를 위해서 준비하며 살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에는 정해진 때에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신 것을 보게 되는데, 예수님의 인생관을 얘기하라면 저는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을 들 터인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게 예수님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의 삶의 목표가 뭐야, 뭐였냐라고 묻는다면 예수님은 단적으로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나를 혼자 결코 두신 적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자기 삶에 자신이 있으셨습니다. 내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한다라고 고백할 만큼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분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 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를 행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습니다. 때로 말씀에 충실하십시오. 때로 기도 생활에 충실하십시오. 때로 찬양에 온 영혼을 담으십시오. 눈물이 왈칵 쏟아질 만큼 말씀에 집중하고 눈물이 쏟아질 만큼 기도하고 찬양할 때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이 흘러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감사하게도 참으로 감격스러운 경험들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바로 그, 그러할 때 우리는 하나님 뜻을 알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기억할 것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만 받은 것이 아니라 사람의 사랑도 받으셨습니다. 말씀 보면 주께서는 자라시면서 하나님과 또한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져 가더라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사실은 세상 가운데서 독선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거절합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요, 하나님의 사랑받는 것만 생각하다가 세상에 사랑받는 것을 놓쳐버립니다. 세상에 사랑받는다고 그러니까 마치 세상과 타협하라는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세상과 타협해서 세상이 내 삶에 부정적인 삶을 용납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세상의 사랑을 받는다는 것은 세상이 우리의 모습을 보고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도록 그와 같은 사랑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기에 세상이 우리를 귀하게 여기는 존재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만 강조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세상의 사랑은 놓쳐버렸습니다. 특별히 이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교회들의 모습이 그와 같이 변하고 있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세상을 아예 등져버렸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만큼 세상의 사랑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책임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의 약점과 아픔을 감싸고요. 세상의 고통에 우리 마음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해서 코로나십구 가운데 교회는 공신력을 상실해 버렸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과의 관계 회복보다 세상을 배격하고 또 적대함으로 생겨난 결과입니다. 교회 중심주의로만 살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세상과의 소통을 놓쳐버렸다는 것입니다. 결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뭐를 사랑하사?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꾸 착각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인을 사랑하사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착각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그리스도인만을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성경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러니 모든 세상이 구원의 대상인데 마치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만 사랑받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눈은 지금도 죄인들이 득실거리는 이 세상, 죄로 얼룩져 있는 이 세상이지만 끝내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하고 계시고 그 속에 그리스도인들의 역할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라는 것입니다. 영광을 드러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알려주시는데 그 세상을 적과 흑의 논리로 딱 적과 백의 논리로 딱 구분해 놓고는 우리는 백 속에 산다. 너희는 흑에 있으니 적과 흑의 구별 속에 너희는 그저 검은 물이니 우리와 상종하면 안 된다라는 잘못된 논리를 갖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사랑하신 그 세상을 그리스도인도 사랑하면서 보다듬고 일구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님께서 사람과 하나님께 사랑받는 의미입니다. 이천이십 년 연말에 교회 내적으로 현저교회가 아무것도 사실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겨울 김장도 할 수 없었고 성탄 잔치도 할 수 없었고 축복 성구를 뽑고 축복 기도를 기다리면서 교육관에서 어, 서로 다과를 나누던 정, 정겨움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은 돌아보면 다 아쉬운 대목입니다. 겨울 김장하면서 모여서 열심히 김장하면서 그래도 수육 삶아야죠. 수육 삶아서 한, 한 보시기씩 그렇게 먹어야 제맛인데 그럴 수도 없었죠. 성탄에 서로 어, 축하하면서 기쁨을 나누는 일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축복 성구 기다리면서 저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지만 저기서는 굉장히 즐겁다고 합니다. 음식을 먹으면서 다과를 마시면서 그렇게 기다리는 시간들을 가졌다고 하는데, 예, 그것도 할 수 없어서 아쉽지만 교회는 나름 최선을 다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에 김장을 하지 않았지만 김장을 사서라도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쌀을 나누고 마스크도 나누고 천사의 집에 방문해서 부식도 나누었습니다. 이와 같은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세상을 향한 사랑이요 또한 세상에 사랑받는 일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그게 교회의 모습이다. 예수님의 성장의 모습 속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받음과 사람의 사랑받음이 동시에 있었던 것처럼 교회도 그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실 일을 열심히 하는 거 중요합니다. 말씀 열심히 보고 기도 열심히 하고 찬양하는 거, 예배하는 거, 그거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지만 동일하게 세상에 사랑받는 일도 힘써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교회는 그래야 합니다. 그래서 그 속에 놀라운 역설이 뭡니까? 이렇게 세상을 향하여 사랑을 실천하고 세상의 사랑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사랑 역시 우리를 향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닮기는 우리 일생에 힘써야 할 목표입니다. 그 누가 뭐래도 우리가 한동안 코로나 때문에 잊고 있었던 이 목표, 예수님 닮아가자는 목표가 다시 절실한 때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권하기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예수님 닮으십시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코로나 때문에 잠시 놓치고 있었다면 이제 교회는 회복할 때입니다. 교회 본래의 모습, 성도의 본래 모습을 회복하기 위해 애쓰게 하시고 그동안 우리가 애써 쫓아온 예수 그리스도 닮기에 힘쓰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 닮기가 우리 모든 신앙생활의 목표요, 교회의 목표요, 믿음의 성도들의 목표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